미세먼지 걱정 끝! 요즘 잘 나가는 가성비 공기청정기 탑3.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 공기청정기 AX033 B310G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33.1제곱미터 면적에 적합해서 중소형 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어요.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공기 청정 성능이 뛰어나며 필터 교체 주기가 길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 또한 깔끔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실제로 미세먼지 농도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는 경험담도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삼성 블루스카이 3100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을 받고 있으며 공기질을 개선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필립스 퓨어 프로텍트 프로 3200 시리즈 공기청정기 AC3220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130제곱미터까지 커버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점은 바로 뛰어난 공기정화 능력인데요. 미세먼지와 알레르겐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덕분에 집안의 공기가 훨씬 맑아졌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또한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밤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공간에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필터 교체 알림 기능이 있어 유지 관리도 편리하다고 하네요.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이 제품 덕분에 건강이 개선되었다고 소감을 남겼습니다. 결론적으로 필립스퓨어 프로텍트 프로 3200 시리즈는 실내 공기를 청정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쿠쿠 타워형 W8200 공기청정기 AC25W2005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84.7제곱미터의 공간을 커버할 수 있어 넓은 거실이나 사무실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공기청정기의 강력한 필터링 성능에 감탄하고 있으며 특히 미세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 제거에 탁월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이 깔끔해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소음 수준도 낮아서 밤에 사용해도 방해받지 않으며 사용자 친화적인 조작 방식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종합적으로 쿠쿠 타워형 공기청정기는 기능성, 디자인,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깨끗한 공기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